네, 이번 시간에는 산코나 유적 6발굴터죠. 여기가 지금 경험치가 굉장히 핫합니다. 지금 마리당 보시면은 거의 46만, 50만 가까이 되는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6발굴터에 대한 최소 스펙이 어떻게 될까 많이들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. 저 역시도 이제 이 지역 사냥이 안 됐었는데 오늘 380 방어 달성 후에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. 비창을 켰을 때 375방, 그리고 비창 껐을 때 380방, 여러가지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375방어인 상태에서는 생존율이 굉장히 낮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은 몹한테 뜨는 제 회피 있죠? 이게 굉장히 줄어듭니다. 그래서 최소 스펙은 바로 방어 380, 이게 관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명중은 자 340 이상, 340 밑이 되면 빗맞음이 발생해서 몹한테 때리는 횟수가 늘어나겠죠. 어쨌든 뭐 공격력은 200 이상이실 것 같고 공격은 뭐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중요한 건 방어입니다. 380 방어. 380 방어가 되면 다소 몹이 많은 구간도 사냥이 되냐? 또 그건 아니에요. 그래서 위치를 한번 공유 드릴게요. 어디냐면 7발굴터 있죠? 여기 바로 윗구간, 즉 7발굴터 바로 앞에 있는 지형 있죠? 여기가 몹수가 또 굉장히 적고 그렇기 때문에 자사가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에요. 그리고 뿐만 아니고 여기 앞에 있는 공간, 그리고 또 바라보는 같은 공간, 이렇게 세 구역이 제가 맵을 한번 분석을 했을 때 몹 분포도, 그러니까 몹수가 적고 원거리 몹이 그나마 적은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다른 구간도 혹시나 해서 사냥을 돌려봤는데 피가 그래도 이게 켜놓고 우리가 또 자살하는 게 뭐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 여러가지 또 뭐 샤워를 하실 수가 있고 방치를 해야 되잖아요. 방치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지금 제가 알려준 이곳 그리고 이곳을 제외한 다른 지역은 사실상 성공몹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뭐 피가 감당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, 그래도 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지역 구간에서는 자사가 이렇게 가능합니다. 지금 제가 던전 입장한 지 그래도 한 30분이 넘었어요. 근데 계속 여기서 돌리면서 테스트를 했는데, 보시면은 물량만 있으면 이렇게 사냥이 가능한 걸 보실 수가 있죠. 그래서 방어 380 방어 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. 또 한 가지, 여기서 비창을 켰어요. 이럴 경우에 제가 방어가 375방이 되는데 기존과 다르게 회피율이 굉장히 떨어진 게 보이시나요? 그쵸? 어쨌든 이 구간에서 안정적인 자사를 돌리시려면 380 방어 필요한 것 같고요. 그리고 위치 또한 전부 자사가 되는 거 아니고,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몹 수가 적은 곳에서 그나마 자사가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오늘 저도 이제 산코나 6 발굴터에서 자사가 또 돌아가는 최소 스펙이 되었기에 이렇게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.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또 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남짱이었습니다.